네, 중앙정부 방역당국이 오미크론 변이 확산, 신규 확진자 이달 13만에서 17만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파 가능성이라든가 이제 유행 속도, 감염 확률로 리모델링 결과로 전문가들은 13만 명까지 보고 있습니다. 제천시 보건소 전 직원들 오미크론 업무 전환 만전을 기하면서 최대 확진자 1,000명, 하루 확진자 1,000명 대비 설명절 이후로 친지 방문 등 외부 접촉이 많아지면서 하루 100명 가까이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 돌파 감염의 이제 오미크론 쓰나미 전조 현상으로 보아야 됩니다. 이거는 시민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오미크론 쓰나미 전조 현상. 제천시가 이제 그 바이러스 출현 초창기에 다소 어려움을 겪었으나 최근 방역 체제에 익숙해진 보건소 직원들, 공무원들이 발빠르게 대응해 오미크론 사태를 잘 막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잘 막고 있어. 1,000명 확진 대비 발빠른 대응.